전통적으로 그랬잖아. 전통적으로 옛날에. 자, 최근에 그랬습니다. 보나마나 앞에와 최근과 뭐 하겠어요? 비교 대조하겠죠. 그러므로 however가 답이겠죠. Moreover는 답이 될 수가 없지, 이 사람아. 국어 아니야, 국어. 언어잖아. 전통적으로 we have assessed, 우리는 평가해 왔습니다. Mathematics, 수학 ability, 능력을 based on 뭐예요? 어디에 바탕을 두고서 the number of correct answers, 정확한 답, 올바른 답, 즉 정답이죠. 정답의 수에 바탕을 두고서 페이지 위에 full of는 뭐로 가득한 computational problems, 계산 문제, 계산 문제로 가득한 그런 페이지 위에 정답 개수, 그곳에 입각해서 수학 능력을 평가해 왔었다 이거지. Learning 배우고 memorizing 암기하고 facts 사실들을. 그러므로 여기까지가 주어죠. 덩어리 주어죠. 그러므로 이 사실을 배우고 암기한다는 거, 요것은 key component 핵심 구성 요소였습니다. 어디에? 수학 교육 프로그램에. 옛날에는 그랬다 이거죠. 근데 recently 최근에 그랬잖아. 최근에. 앞에는 지금 동사가 과거야. 옛날에 그랬다는 겁니다. 그죠? 옛날에 그랬다는 거예요. 전통적으로 그랬잖아. 전통적으로 옛날에. 자, 최근에 그랬습니다. 보나마나 앞에와 최근과 뭐 하겠어요? 비교 대조하겠죠. 그러므로 답은 however가 답이겠죠. Moreover는 답이 될 수가 없지, 이 사람아. 국어 아니야, 국어. 언어잖아. 네 번째 질문만 딱 들어가도 아, 연결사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정확하게 딱 머릿속에 생길 겁니다. 자, some coffee, some water 즐기고 네 번째 문제 들어가 봅시다.